오늘 삼성전자에게 너무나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삼성전자가 코스피 상장 이후 역사적으로 폭락한 다음 시간별 주가 추이를 모아둔 표입니다. 지금 개인들은 얼마 전 있었던 큰 하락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를 찾았다 느꼈는지 끊임없이 사들이고 있는 중이고 관련 호재들이 끊임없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 통칭 지금 삼성전자에 들어오고 있는 자금들을 스마트머니라고 부르고 있고요. 2010년 이후 총 6번의 폭락을 기록한 삼성전자가 1년 뒤 주가에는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구간은 삼성전자의 과매도 구간이다 생각을 하시고 무조건 모아가야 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실적도 좋았고 호재도 많았지만 주가에 크게 반영되지 않았던 부분이 저는 이 파운드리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파운드리는 유일하게 삼성전자에게 적자를 안겨주고 있는 아픈 손가락이죠. 그 와중에 파운드리의 대장이었던 인텔이 현재 어려운 시기에 국면하게 되면서 이제 곧 파운드리 사업을 접을까 싶습니다. 자, 그에 따라 인텔이 파운드리 시장을 떠나게 되면 당연히 유일무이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가장 취약한 약점을 하나 지우면서 이번 엔비디아 설계 결함 이슈로 HBM 사업 분야에서 큰 발전을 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마련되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대한민국 주식은요, 예나 지금이나 뭐 역사적으로 미국 나스닥에 선반영된 테마들이 자, 뒤따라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에 반영되는 경향들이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2024년을 시끄럽게 만들었던 AI 테마가 있고요. 자, 종목들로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아마존이 존재합니다. 인공지능이 실제로 사용될 수 있게끔 어떤 환경적인 AI 하드웨어 반도체를 개발한다던가 챗GPT, 빙, 바드처럼 인간이 직접 처리하기 번거로운 일들을 똑똑하게 도와주는 대형 인공지능들이 이 나스닥을 활개치면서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주식들이 뒤따라 크게 상승하는 2024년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2025년도를 주도할 테마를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반도체 테마 수혜주들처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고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겠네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주식을 잡아야 자, 남들처럼 만족할 만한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자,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테마 역사상 전기차, 자, 그 다음으로 AI 인공지능 테마가 시장을 책임졌다면 이 다음 2025년도를 주도할 테마는요, 웹 3.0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테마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AI 인공지능과 그리고 메타버스의 가상세계, 심지어는 코인 시장까지 큰 여파를 두고 있는 테마가 웹 3.0이기 때문인데, 이 테마가 도대체 뭐길래 자, 이렇게 호들갑이냐, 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잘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먼저 인공지능 AI. 자, 여러분 AI 테마는요, 2024년도뿐만 아니라 자, 향후 5년 뒤, 10년 뒤 꾸준히 올라갈 테마로 뽑히고 있습니다. AI 인공지능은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시스템이고, 자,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요. 결국 인간이 만들어내야 하는데, 자, 이 분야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바로 GPU입니다. 자, 이 GPU를 제작하고 연구하는 회사가 엔비디아고요. 자, 지금까지 198배라는 역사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근본적인 이유가 AI 인공지능에 적용이 가능한 이 반도체를 제작하는 회사, 이 타이틀 하나 때문이었죠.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여기까지 발전이 되고 나니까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학습하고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도출하기 위해 필요한 장치가 바로 웹 3.0에 숨어 있다, 이겁니다. 자, 뿐만 아니고요. 우리에게 생소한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 NFT, DeFi, dApp, 그리고 DEX 같이 코인 시장에 적용이 되는 어떤 큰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잘만 잡아두면 코인으로 시끄러운 미증시의 수혜를 볼 수도 있겠죠. 일찌감치 데이터의 큰 가치를 알아본 이 대기업들이 이미 눈여겨보고 있는 테마가 웹 3.0인데요. 자, 당연히 삼성전자도 이곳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AI와 메타버스 테마에 엮여있는 기업들은요, 전부 이 웹 3.0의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겠어요? 자, 결국 인공지능 AI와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전기차, 플랫폼 사업 등 자, 미래 4차 산업에 적용될 이 먹거리들이 자, 결국 이 웹 3.0이 개발이 되어야 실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초개인화된 인터넷 환경 테마에 지금부터 큰 집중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이 주식은 제가 개인적으로 모으고 있는 주식인데요. 자, 10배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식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죠. 010-7706-2541 번호로 100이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 드릴 겁니다. 자, 원래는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상한 경고문 같은 게 떠가지고 종목명을 언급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처럼 살거나 지금부터 살거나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연속이고요. 저는 이왕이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2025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백현성이었습니다.